네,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17장 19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7장 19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7장 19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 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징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안식일을 지켜라라는 그런 이야기가 등장하죠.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갑자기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게 조금 뜬금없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안식일을 준수한다는 것은 율법을 준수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상황을 가장 대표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의 현 주소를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율법의 정신은 당장 눈앞에 있는 것을 지키냐 지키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삶의 주인이냐 주인이 아니냐에 대한 그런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의 문제를 늘 지적하실 때 바리새인들과 신약성경에서 부딪히셨던 것이 율법의 정신을 지키지 않는 유대인, 그 바리새인들이 늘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 정신과 그냥 겉으로 지키는 것이 늘 부딪혔던 것이죠.
안식일은 이것을 특히나 잘 보여주는 그런 율법입니다. 안식일을 준수해야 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출애굽기와 신명기에서 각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먼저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기억하고 안식일을 지켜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에서는 출애굽, 구원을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켜라라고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 즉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주인 되심을 기억하라라는 것이고요. 둘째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데 방해가 될 만한 어떤 행동도 하지 말라라는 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라는 것입니다. 삶에서 하나님을 가장 위로 올려두라는 것이죠. 특히 그 안식일만은 하나님을 제일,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가장 위에 계신 분이다라는 것을 더 잘 기억하라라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일에 뭔가를 하지 말라라는 것은 정말 표면적으로 절대 너는 이거를 하지 마 이런 데 강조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기억나게 할 그 어떤 것도 안식일에는 너의 삶에 가지고 있지 말아라 라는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장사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자신의 하나님에 대한 생각보다 자신의 이익을 더 계산할 수밖에 없겠죠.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래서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안식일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율법에 불순종하고 있던 것도 사실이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이 안식일도 잘 지키지 않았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잊고 있었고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을 잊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대표적으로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한 번 더 하시면서 그렇게 이스라엘의 죄를 짚고 넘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안식일을 지키면서 너희가 잊었던 것들을 다시 회복해라라는 이야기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해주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너희의 삶의 주인이 되셨다라는 것을 잊고 살지는 않았었는지, 하나님께서 너희의 구원자 되신다는 것을 잊고 살지는 않았었는지, 이거를 안식일을 통하여서 똑바로 점검하라라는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율법을 지키지는 않습니다. 율법에 따라서 제사를 드리거나 전혀 그러지는 않죠. 그러면 이 안식일 규정을 우리에게 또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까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우리는 율법으로서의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토요일에 예배 드리지 않죠. 그렇지만 우리는 정신으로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죠. 정신으로서의 안식일을 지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율법의 정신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이 율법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정신을 월화수목금토일 매일매일 지켜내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안식일의 정신을 지켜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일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주일도 역시 사실은 안식일은 아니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주일에 모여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억하며 함께 교제하고 예배 드린 후에 그렇게 삶의 자리로 흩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주일은 매우 상징적인 날이죠. 하지만 역시 안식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주일은 너무너무 중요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일주일에 하루를 정해서 특별히 우리 모두가 모이는 예배로 나와서 삶에서 신앙을 지키는 일들, 그리고 신앙을 지키면서 힘들었던 일들을 나누면서 서로 위로하고 세상으로 나갈 준비를 하고 채비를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누린다는 점에서 이 주일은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의 정신이 가장 잘 지켜져야 하고 가장 잘 녹아 있어야 할 날이 또 주일이기도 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주일을 보내면서 안식일의 정신을 잘 지켰는가 확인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좀 간단합니다. 우리가 주일을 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마치고요, 자려고 침대에 누웠을 때 무엇이 생각나는가를 보면은 내가 바른 안식일의 정신을 가지고 주일을 지켰나 안 지켰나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주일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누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에서 이런 말씀 들었었지, 이렇게 내가 기도했었지, 또 이런 은혜를 받았었지, 참 너무 감사하다. 이제 우리 일주일도 은혜로 한번 살아보자. 이제 이런 생각이 잠자리에서 들면은요, 여러분 안식일의 정신을 참 바르게 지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일에 끝나고 자리에 누웠는데, 오늘 더 놀았어야 했는데, 오늘 먹은 저녁의 메뉴는 실패다, 뭐 이런 생각이 들면은 주일을 바른 안식일의 정신을 가지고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2부 예배, 3부 예배, 1부 예배 끝난 후에 빨리 약속 장소로 가야지, 분주하게 마치 예배를 찍고 가는 느낌이 있다면요, 이것도 역시 안식일의 정신을 바르게 지킨 주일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제가 고등부를 할 때 우리 친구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몇몇 친구들이 이제 월화수목금 학교를 다니다가 야, 우리 주일에는 만나서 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럼 어디서 만날까? 라고 말하면은 일단 교회로 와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제 일단 교회 와서 <laughs> 같이 예배 드리고 다 같이 PC방 가고 이제 뭔가 찍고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은 주일에 안식일의 정신을 바로 지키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훼손되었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이 있죠. 우린 좀 더 이 안식일의 정신을 확장시켜야만 합니다. 지금 제가 주일을 예로 들어서 이야기했는데요. 안식일의 정신이 녹아있는 주일은요, 사실은 일요일만은 아닙니다. 월화수목금토일 모두가 다 주의 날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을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은 월화수목금토일 우리 삶에서 단 하루도 끊어지지 않고 일어나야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에 대한 의미를 좀 나눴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의 안식일은 과연 어떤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월화수목금토일을 살아가는 우리가 매일이 주의 날인 것처럼 매일 안식일의 정신을 잘 지키면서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월화수목금토일 모두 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루 한순간도 빠짐없이 하나님이 주인이십니까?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에 감격하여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단 하루도 주의 날이 아닌 날이 없기에 우리 모든 삶을 하나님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삶에서 끊어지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어떤 것도 우리 위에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우리 삶의 가장 꼭대기에 올려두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우리 삶에서 단 하루도 끊어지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강조하고 있는 안식일 준수는 하나님보다 어떤 것도 위에 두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우리 가장 삶의 위에 두는 것을 훼손하는 그 어떤 것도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예레미야가 강조하는 이 안식일의 정신이 오늘 우리 하루하루의 삶에도 다 녹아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훼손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가능성이라도 다 배제하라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뭔가를 하다 보면은 하나님을 기억해내야 하는 내 영혼의 영역에 내가 했던 일과 내가 해야 하는 일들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왜곡하게 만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우리 삶에서 제거해 나가는 연습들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주일부터, 그리고 점차 점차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그렇게 우리 삶의 모든 일주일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순도가 100%가 될 때까지 우리가 우리 삶의 분주함들과 해야 하는 의무들을 또 내려놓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시다라는 사실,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우리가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시라는 생각과 믿음을 약해지게 만드는 모든 것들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명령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 월화수목금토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을 떠나지 않기를 원하고 단 한순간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에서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때로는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감과 의무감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놓아버릴 때도 있고 그저 세상의 다른 즐거움들 때문에 하나님을 놓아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안식일의 정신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에 새깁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잃지 않고 놓치지 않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훼손하는 어떤 행동도 우리가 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삶의 하루를 마무리하는 우리의 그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하셨음과 하나님의 은혜만이 드러나는 우리 하루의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늘 우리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